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mbed 35번째 시간, 오늘은 서보 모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그 모터 모델은 SG90 미니 서보 모터를 이용을 해서 서보 모터가 어떠한 역할을 하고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G90 미니 서보 모터의 모습이고요. 핀이 3개가 있습니다. 주로 대부분 거의 색깔은 이런 색깔, 갈색, 그 다음에 빨간색, 노란색의 그 핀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자, 갈색 같은 경우에는 갈색 또는 이제 이쪽이 검정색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갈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갈색이 GND, 그 다음에 중간에 빨간색 VCC, 그 다음에 화면상에서 봤을 때 가장 오른쪽이 노란색이 데이터인데요. 서보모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PWM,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PWM을 이용해서 각도를 내가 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DC 모터, 우리가 자주 뭔가를 회전시킬 때 사용하는 그 DC 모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그 힘을 가해주면 계속해서 회전되는 그 모터인 반면에 서보 모터 같은 경우에는 일정 각도, 내가 각도를 조정해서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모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럴 때 각도를 조정을 할 때 몇 도가 돌았는지 몇 도가 회전됐는지 각도를 조정할 때 사용하는 게 PWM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PWM을 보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 주기 있죠, 주기를 내가 1초, 기본적으로 1초가 아닌 이렇게 아주 근접한 사이로, 근접한 간격으로 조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duty cycle을 이용해서 1ms에 0도, 그 다음에 2ms일 때는 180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서보모터를 구동하기 위해서 내가 직접 펄스 주기와 duty cycle을 조정을 해서 내가 제어를 할 수도 있지만, 서보모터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더욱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서보모터를 조정하는 데는 PWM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나중에 꼭 필요해서 내가 PWM을 이용해서 내가 직접 컨트롤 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기 period와 그 다음에 그 duty cycle을 직접 조정해서 컨트롤 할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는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우리가 라이브러리, 제공해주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서보모터를 컨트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mbed에 들어가서 실제로 서보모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서보니까 서보 모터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empty 프로그램을 선택하고요. 이름을 서보 모터 EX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PWM을 직접 컨트롤 한다면 특별한 라이브러리 없이 PWM에서 제공한 PWM out에서 제공해주는 period 등을 그 API를 이용해서 구현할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 라이브러리를 이용한다 그러면 라이브러리를 땡겨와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main.c++ 파일을 하나 만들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꼭 필요한 mbed 라이브러리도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에 서보 모터를 구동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를 또 검색을 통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보 모터를 서보라고 검색을 하면 조회수가 가장 많은 라이브러리 하나가 검색이 될 거고요. 이런 거 검색을 하면 되겠고요. 자, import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PWM out을 이용한 라이브러리하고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죠. 내부적으로 보면 다 PWM을 이용해서 내부적으로 우리가 좀 더 사용할 수 있게, 각도를 조정할 수 있게 편리하게 사용을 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서 한번 그럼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 기억으로는 여기 샘플 코드, 샘플 예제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샘플 예제 있죠. 요거를 여러분이 한번 해보셔도 되겠고요. 오늘 요거를 기본으로 해서 몇 가지 기능, 컨트롤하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bed 라이브러리 가져오겠고요. 그 다음에 서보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고요. 자, 서보 클래스로부터 서보 객체를 생성을 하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y 뭐 서보라고 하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보를 그 핀 3개 중에 그라운드와 VCC 제외한 데이터는 디지털 3번에 지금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PWM을 지원하는 그 핀에 여러분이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D3에 결선을 해놓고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다음에 int main 파일이 메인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됐고요. 자, while문도 뭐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됐습니다. 자, 일단 메인에다가 서보를 보면 while문에다 할까요? 자, for문을 이용을 해서 한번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loat p라는 변수 하나 만들어 주겠고요. 0.0 f라고 할까요? 예. 자, PWM은 0에서 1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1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는 어떻게 할까요?
는 0.1씩 좀 빨리 돌아가도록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PWM이 0서부터 1까지 가는 동안 이제 서보 모터를 뭔가 구동을 시킬 거죠. 그래서 이때 서보 모터 점 라이트라는 함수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P를 입력을 하면 그 PWM 수치만큼 서보 모터가 회전을 하겠고요. Wait 한 0.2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아니, 한 바퀴가 아니라 일정한 각도, 기본적으로 한 45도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45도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다시 원위치 시키기 위해서 요거를 이렇게 해줄까요? 요거를 1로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5가 아니라 P죠. 그래서 마이너스. 네. 그 다음에 네, 똑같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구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컴파일 해주고요. 바이너리를 업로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돌아가자. 점점점. 자, 근데 각도를 보시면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쭉쭉쭉쭉 해서 PWM 수치를 이용해서 돌아가는데 각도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 45도 정도 각도로, 90도 정도 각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통 서보 모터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표준 모터하고 비표준 모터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표준 모터 같은 경우에는 0서부터 180도를 쓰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360도 회전하는 서보 모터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표준 모터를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표준 모터를 사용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0도서부터 180도까지 이 회전 각도가 유지됐으면 좋겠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 어떻게 90도의 각도만이 지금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이유는 라이브러리를 보면 라이브러리에 calibrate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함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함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45도 각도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에서 좀 보면 my servo를 갖다가 메인에서 이렇게 해서 calibrate Calibrate에서 이거를 0.0005, 그 다음에 각도 45, 예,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쓰면 예, 디폴트 값입니다. 나는 이거를 갖다가 180도 회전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늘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90으로 늘려주겠고요. 요거는 0.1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워야 되겠죠. 됐습니다. 자, 다시 바이너리 컴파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예, 각도가 180도가 회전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각도를 내가 조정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다가 좀 보면 디폴트 함수를 여기다가 한번 명시를 해서 비교를 한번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자, 그래서 calibrate를 이용해서 내가 각도를 조금씩 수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겠고요. 나는 PWM 이렇게 수치를 원치 않고 뭐 1도, 2도, 3도 그런 수치를 어디 네트워크나 아니면 내가 임의로 입력을 해서 조정하고 싶다. 그럼 여러분이 그 변환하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그 함수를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이렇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뭘 해볼 거냐면 poten 있죠. potentiometer, PWM 저항을 갖다 우리가 조정할 수가 있죠. 이걸 이용을 해서 서보 모터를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ten을 먼저 이용을 하기 위해서 poten을 받는 아날로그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끄러우니까 좀 파워를 빼서 예, 조금 중지시켜 놓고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꽤 시끄럽네요. 자, analog in, 그 다음에 뭐 poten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potentiometer를 A1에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A1에서 받겠고요. Poten의 저항값, 그 값을 이용을 해서 그 서보 모터를 한번 컨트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oten의 값을 일단 읽어야 되겠죠. 그래서 poten의 값을 요건 조금 주석 처리해 주겠고요. Poten의 값을 읽어오기 위해서 read를 읽어오면 되겠죠. 자, 반환형은 float겠고요. Float. 그래서 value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됐고요. 자, printf에서 한번 값을 찍어 줄게요. value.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value. 예, 터미널을 이용해서 한번 찍어 볼 거고요. 이거에 따라서 서보 모터를 회전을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서보 모터 해서 어떻게 라이트로 value만큼 회전되라 라고 바로 입력을 해주면 그만큼 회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를 wait 0.2초, 0.2초만큼만 기다렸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죠? 그러면 포텐을 가지고 내가 컨트롤 하는 겁니다. 이제 binary 넣고요. 자, 파워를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정하기 전에 한번 터미널 연결을 해서 값이 변할 때 실제로 모터가 돌아가는지 직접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트는 가상 8번 포트 사용을 하고요. 커넥션. 자, 포텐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거에 따라서 움직이면 값은 조정이 되는데 뭔가 이 모터는 조정이 되고 있지 않죠. 아, 제가 파워를 잘못 연결했네요. 네, 파워를 여기가 아니라 이쪽에다 연결을 해야겠죠. 네, 됐습니다. 다시 보도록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0.5죠. 근데 이거를 좀 줄여서 하면 예, 포텐 돌리는 게 안 보이네요. 이렇게 보면 보일까요, 다? 자, 포텐의 값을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이고요. 그 다음에 좀 올리면 그만큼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포텐을 조정해서 내가 이렇게 컨트롤, 어차피 PWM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포텐과 서보 모터를 이렇게 연동을 해서 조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우리가 많이 쓰는 방법이 이런 방법을 많이 쓰겠고요. 자, 그 다음에 포텐이 다른 프로그램과 같이 다른 기능과 연결될 때는 얘만 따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ticker 클래스 같은 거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이 컨트롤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왕 나온 거니까 한번 해보면 ticker 클래스를 이용해서 ticker 객체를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죠. 일정 주기만큼 회전을 해라. 그래서 ticker tick 1이라고 할까요? 네. 틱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틱에 attach 그래서 0.2. 예, 함수를 하나 만들어주면 되는데 함수를 뭘로 할까요? 자, void 함수 이름은 control servo라고 해줄까요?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이 함수를 0.2초마다 호출을 해서 움직이게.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필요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다 가져와서 여기다 붙여주고요. 주기적으로 하기 때문에 wait는 필요 없겠습니다. 네, 됐고 이 부분 이제 필요 없죠. 이렇게 하면 독립적으로, 어느 정도 독립적으로 따로 다른 구현되는 거와 관련 없이 여러분이 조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binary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조정을 한번 해보면 예, 이제 독립적으로 따로 움직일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서보 모터를 가지고 on off 스위치 역할을 또 할 수가 있어요. 1이냐 0에 따라서 각도가 달라지게. 어차피 값이 0서부터 1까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0을 입력했을 때와 1을 입력했을 때에 따라서 on off 스위치 같은 기능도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면 뭐 필요 없으니까 주석 처리 좀 할게요. 예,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뭐 어떻게 해볼까요? PC로부터 여기로부터 이제 뭐 데이터를 한번 넣어 볼게요. 데이터를 넣어서 그 데이터가 1이냐 0이냐에 따라서 수치가 그 서보 모터가 각도가 달라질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우리가 요거를 선언을 해줘야겠죠. PC 여기다 선언할까요? 예, 이렇게 그래서 serial PC라고 해주겠고요. USB TX, USB RX겠죠. 이렇게 해주겠고요. 속도도 뭐 그냥 기본 디폴트로 사용하겠습니다. 9600. 자, 이렇게 해놓고요. 어떻게? 자, 만약 아이고, 여기 만약 PC로부터 뭔가 읽을 게 있다. 우리 예전에 그 저기 USB UART 할 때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readable 읽어올 게 있다 라고 하면 읽어오는 거겠죠. 네, 이렇게 해서 캐릭터 C는 PC get character 네, 읽어오고요. 자, 만약에 C가 뭐랑 같으면 0과 같으면 이렇게 해주고 뭐 어떻게 할까요? 서보 모터를 이제 0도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else if 만약에 C가 뭐랑 같으면 1과 같으면 어떻게 서보 똑같겠네요. 서보 모터에다가 1을 이렇게 줍니다. 네, 됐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입력한 거 한번 보고 보는 게 좋겠죠. 확인 차원에서. 그럼 put 캐릭터에서 그리고 C 주겠고요.
여기다가는 개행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컴파일해서 binary 뽑아서 업로드 해보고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추가 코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잘못됐죠? Put character, single quote죠. 자, 다시 컴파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로드를 해주겠고요. 됐습니다. 그러면 0을 입력하면 0도, 그 다음에 1을 입력하면 180도 확 돌아가는 거죠. 끝이죠. 그래서 한번 입력을 해보면 요거는 건들 필요가 없겠죠. 여기다가 제가 여기서 자, 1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돌아가고 0도면 반대로 돌아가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스위치 같은 거로 on, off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 같은 숫자가 나오면 별 변화가 없겠고요. 1 또는 0을 입력했을 때 우리가 on off의 스위치 역할을 해주는 서보 모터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우리가 서보 모터를 많이 사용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프로그램적으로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포텐 등을 이용해서 외부에서 어떠한 값을 입력해서 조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on off 스위치의 역할을 할 수 있게 1이냐 0이냐에 따라서 회전 각도를 조정할 수 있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뭐 135도, 137도 입력해서 조정하고 싶다. 그러면 0에서 1에 해당하는 값을 0에서 180으로 다 쪼개야 되겠죠. 그래서 그 연산을 하는 함수 등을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하나 만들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서보 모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